반갑습니다. 낯이 익은 얼굴들이 많이 계시네요. 사랑하고요. 또 이 부족한 종과 교회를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이렇게 기도와 후원과 관심, 신경을 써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존경하는 최종훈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선교부장 되신 양평석 장로님, 여러 교회 기둥이 되시고 일꾼이 되시는 우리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들, 권사님, 장로님들 이렇게 뵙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 그 농촌교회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얼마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몇 분에게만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예배 시간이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성광교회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성광교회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도 늘 변화를 줄 수 있을 땐 변화를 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실 제가 교회를 볼 때마다 늘 이제 와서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는 큰 두 축이 굴러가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사실 저는 여러분들을 잘 모릅니다. 주님께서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을 제가 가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의 그 지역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제가 모르는 겁니다. 대예배에서 함께 모이고 흩어졌을 때 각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그 부분과 관련해서 사실 오늘 말씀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강원도 지역은 벌써 서리가 왔다 그러잖아요. 서리가 왔습니다. 제가 있는 지역은 이제 한 중순이나 10월 말 정도 되면 이제 서리가 옵니다. 그러니까 서리가 오기 전에 다 이제 추수 거지를 이제 해야 됩니다. 이제. 예. 지금 빨리 서두르지 않으면, 이게 이제 농사에 또 지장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심방을 뭐 이렇게 집에 가서 이분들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늘 마을에 가구 수도 많지는 않지만 가면 사람이 없어요, 집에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골을 가야 됩니다. 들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게 심방이고, 그게 이제 양육이고 하는 것인데, 가서 보면 예전에는 품앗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갔을 때만 해도 서로 돌아가면서 여러 명이 같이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이 훨씬 수월해요. 이 사람의 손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이건 무시 못합니다. 배치장도 만들면 낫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녀들을 많이 낳은 가정은 일하기가 수월하고요. 이제 10년 이상 지나니까 일할 분들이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연세가 이제 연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품앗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마을 돌아가는 상황을 잘 알았습니다. 이분들이. 누구 집이 어떻고 누구 집이 어떻고, 왜? 품앗이를 하면서 다 도니까. 근데 지금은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에 심방을 가면 이분들이 묻는 겁니다. 목사님, 누구 집은 어때요? 작황이 어떻게 됐어요? 요즘 마을에 무슨 일이 있어요? 저한테 묻습니다. 저한테. 제가 한 집 한 집 다 이렇게 이제 찾아서 이렇게 이제 거들다 보니까 이분들이 옛날 생각이 자꾸 나는 겁니다. 전에처럼 좀 힘들긴 했어도 그렇게 같이 어우러지고 같이 모를 심고 같이 힘을 합하던 그때가 정이 있고 또 좋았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서로가 서로를 몰라요. 마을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언제 이렇게 이제 제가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혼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고을고을마다 이제 라디오를 켜고 듣는 거예요. 그 장날에 가면 한 4, 5만 원 주면 그 라디오를 한 번에 뭐 2,000곡 이상 나오는 가요, 유행가 여러 가지 그 들어있는 그런 걸 틀어놓고 이렇게 듣습니다. 그러면 일이 힘들지가 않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일을 하면 힘이 안 드는데 그걸 라디오가 대신해 주는 겁니다. 강석, 김혜영, 최유라, 조영남, 강서구, 양희연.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딱 말씀드리면 그분들 인기가 참 많습니다.
앞으로 이제 가까이에 댐이, 이제 영주댐이 이제 조만간 완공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 고추를 따면서 가정에 대해서 서로 그 마음에 쌓이는 것들을 막 얘기를 하세요. 남편이 어떻고 아내가 어떻고, 네, 자식이 어떻고 막 얘기를 합니다. 제가 종종 묻기를, 어르신 이쪽에 댐이 생기면 앞으로 뭐 하실 일이 있으십니까? 사실 고추 따는 일이요. 이 수박 짜고 고추 따는 일이 몇 달씩 같은 일이 똑같은 일이 심고 거두는 일이 계속 반복됩니다. 단순 반복. 이 같은 일을 말입니다. 한 달도 아니고 두 달, 세 달, 네 달 같은 일이 반복될 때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져요? 지겨운 겁니다. 지겨워. 따분합니다. 지겹습니다. 짜증이 납니다. 그런데 한 번만 따고서 이게 일이 끝이는 것이 아니고 여러 번에 걸쳐서 계속 일을 작업을 하거든요. 이분들이 심어놓고 작업을 안 할 수는 없고 하는데, 하고 나서 나중에는 아, 뭔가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보게 되는 겁니다. 다른 어떤 상황이, 다른 지평이 열리는 것을 이 사람들이 경험을 합니다. 이 따는 작업이 수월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팁을 드리면, 여러분들 정말 돈을 엄청 벌고 싶습니까? 짧은 기간 안에 엄청난 그 돈을 모으고 싶습니까? 그러면 고추 따는 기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색깔을 이렇게 분별할 수 있고 익은 거, 이거를 갖다 대면 그냥 딸 수 있는, 만약에 그 기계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요, 그분은 그냥 앉아서 돈방석에 그냥 앉는 겁니다. 다른 건 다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거 하나가 개발이 안 되고 있어요. 엄청난, 여러분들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한번 그거를 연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끝이 안 보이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분들이 하시면서 일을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그 끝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언제 저기 끝까지 가나. 근데 하다 보면 하나하나 하다 보면 나중에 끝이 오는 겁니다. 그분이 그런 말씀하세요. 목사님, 고추 작업 하다가 힘들고 지겹고 짜증나고 그러면 제가 낚시를 들고요, 댐 있는 데 가가지고요, 제가 고기를 잡고 그 고기를 잡아다가 제가 그 매운탕도 해먹고 회도 해먹고 그러다 잠자다가 그러다가 부인 몰래 올 겁니다. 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고추 작업하시다가 갑자기 없어지면 우리 아주머니 어떻게 하시려고? 네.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르신, 가을이 가기 전에, 겨울이 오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시는 거 아시죠? 하나님 앞에 오셔야 됩니다. 교회 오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가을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고 겨울이 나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우리의 마음은 늘 가을과 겨울이 나와 함께 할 것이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예배 드리는 거 사실 단순 반복입니다. 새벽기도 드리는 거 단순 반복입니다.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잖아요. 때로는 지겹습니다. 때로는 은혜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요, 계속 하시다 보면 뭔가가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헌신, 이 헌금을 다른 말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헌신, 몸과 마음과 시간과 정성과 물질을 드리는 거, 헌신. 이거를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받으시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넉넉하게 넘치도록 말이죠. 넘치도록 넉넉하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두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는데 물론 구원을 위해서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와 심판과 멸망을 피할 수 없는, 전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죽었던 죄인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심는 일을 해야 된다. 너희들이 심는 일을. 심지 않고 은혜만 맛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땀 흘리고 노력하고 심고 고생하지 않고 자꾸만 남이 그 심어놓은 거, 남이 애써놓은 거, 남이 수고한 거, 이것만 열매만 맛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대로 양식을 주십니다. 그러나 또 하나 주시는 것이 뭐예요? 심는 씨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심는 씨. 여러분들 이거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심는 씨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열매는 없습니다. 이 심는 작업, 물론 몇 달 동안 심기도 하고 몇 달 동안 따야 됩니다. 이거 지겹고 따분하고 짜증나고 힘든 일입니다, 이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양식을 주시는데 심는 씨를 분명히 주신다 그랬어요. 이건 누구에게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씨를 어디서 심느냐? 제가 볼 땐 여러분이 거하시는 삶의 현장에서 심어야 되는 겁니다. 삶의 현장에서 이 씨를 심어야 한다는 거예요. 은혜만 받기 위해서 교회에 고개를 내밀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 교회 저 교회 또 돌아다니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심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저희 농촌에 빈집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 귀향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 미래 교회 예측 연구가인 그 2020, 2040의 책에서 앞으로 은퇴를 하고 퇴직을 해서 이제 귀향을 한다든지 도시를 떠나서 올 사람들이 얼마나 되냐, 한 750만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750만이 지방을 찾을 때 그 사람들을 맞이할 수 있는 전략과 전술이 있느냐, 교회가. 앞으로 퇴직자들이 많아지고 또 직장을 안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교회는 재정이 점점 아래로 하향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요즘 농촌에는 빈집들이 거의 없습니다. 도시에 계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빈집들을 사가지고 완전 수리를 해가지고요. 뭐 이 도시의 그 펜션, 휴양지의 그런 그 펜션, 휴양림, 이런 식으로 집을 짓고 너무너무 좋게 이렇게 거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분들이 오실 때 뭘 보냐면 그 지역의 마을 분위기를 이렇게 먼저 돌아봅니다. 분위기가 어떤가? 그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나? 교회도 오면 그렇게 하겠죠. 그냥 쉽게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 남은 인생을 어떻게 이렇게 여생을 보낼 것인가에 대해 그 사람들이 심사숙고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성광교회도 앞으로 우리 세호 목사님, 너무너무 좋으신 목사님, 제가 옆에만 있어도 이렇게 흥이 나고 이 웃음이 나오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은 너무 훌륭하신 분들 아니십니까? 이제는 앞으로 나아갈 길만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부르실 때 두 가지 부르심을 준다 그랬습니다. 구원의 부르심, 둘째는 심는 것. 심는 부르심을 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는 자에게 반드시 심는 씨를 주시는데 심지 않고 먹을 양식만 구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요, 우리가 할 일들을 찾아야 됩니다. 사실 여기에서 몇 정거장만 가게 되면, 전철로 몇 정거장을 가게 되면 합정동이 있습니다. 가까이 계시니까 합정동 다 다녀오셨겠지만은 사실 120년 전에는 이곳이 암흑천지였습니다. 다 어둠뿐이었습니다. 빛이 안 보였습니다. 선교사들이 처음 이 땅에 왔을 때 도대체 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갖고 무슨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도대체 모르겠다고 그렇게 말했던 지역이 이곳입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왔습니다. 목숨을 걸고 온 겁니다. 힘으로 온 겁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그 어릴 때 그 목숨을 이 땅에 바치고 그분들도 생을 이 땅에서 마쳤습니다. 그 순교의 피를 힘입어서 지금 여러분과 제가 열매를 먹고 있는 겁니다. 그 눈물과 그 땀과 수고가 이곳에 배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빛과 소망 가운데 있을 수가 있게 된 것인데 사실 아무런 연고도 없는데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것은 복음 하나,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하나, 그거 하나 가지고 온 겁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복해서 복음의 씨를 뿌리고자 헌신을 한 것입니다. 복음과 관련해서 이 사도 바울은 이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모든 고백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의 희생정신, 그것과 관련해서 농사의 원리와 관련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여러분과 제가 읽었던 성경 말씀 그 앞장입니다. 8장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심고 거두는 작업, 이 농사 원리와 같다. 농사 원리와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심는 작업들을 이렇게 쭉 해오셨습니다. 무엇을 심느냐? 되도록이면 선한 일, 좋은 일, 덕이 되는 일, 위로의 소망이 되는 그러한 그 씨들을 많이 많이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앞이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네. 언젠가 그 인간의 대지라고 하는 그 책을 쓴 사람의 그 책에 보면 이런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지도를 보면서 하룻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요즘 그 스마트폰 이런 거 있어가지고 잘 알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과 제가 사막 한가운데 있다. 온 사방 천지가 눈으로 뒤덮인 그런 한가운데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있습니까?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한 가지 필요한 것이 뭐냐면 이 방향입니다. 방향. 나침판. 나침판의 방향만 바라보고 좀 더디더라도, 좀 지겹더라도, 따분하더라도, 짜증나더라도 계속 걸어가면, 단순 반복 계속 걸어가면 길을 찾게 된다는 겁니다. 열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10월 중순이 되면 누구나 다 이 추수의 계절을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많이 거두는 사람이 있고, 그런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몸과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드릴 수 있는 이것은 사실은 가슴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머리로는 너무너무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요. 가슴으로 그것이 내려오기까지는 너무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그것이 순종하면, 적용이 되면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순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면 우리는 다 그냥 그때뿐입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에는 그걸 잘 몰랐습니다. 아, 저런 부모님에게 저런 모습이 있으셨구나. 아무 말은 없으셨지만, 뭐라고 말씀을 안 하셨지만, 나중에 뒤돌아보니까 참아주시고 인내해주시고 사랑으로 기다려주신 인자함과 따스함이 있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평상시에는 그걸 몰라요. 평상시에는. 계실 때, 살아계실 때 따뜻한 말 한마디, 위로의 말 한마디, 예. 대접해주고 또 감싸주는 이런 그 모습들이 있었어야 되는데 되돌아보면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누구를 만나든 이를 심는, 선한 곳으로 심는 우리 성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바울남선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언젠가 모 방송국에서 그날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런 내용을 방송하고 있었습니다. 이 광해군이라고 하는 그 왕에 대해서 그 역사적인 그 해석을 해나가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의 아버지 선조가 이 광해군을 너무 힘들게 한 것 같아요. 따뜻하게 대해주질 않았습니다. 믿어주질 않았습니다. 신뢰해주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광해군이 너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나에게도 정말 좋은 아버지, 그런 선한 아버지, 그런 아버지가 한 분 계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광해군 마음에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것 하고요. 왕관을 쓰려는 자, 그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여러분들 이렇게 씨를 심고 고생이 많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가운데 여러분들 암흑천지에 가서 이 씨를 심는다고 하는 거 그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것을 감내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여러분과 저에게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분당에 살고 있습니까? 원효로 제가 구역을 봤습니다. 청파, 효창, 은평, 강서구로, 일산, 부천, 산본, 안산과 강남, 강동, 의정부, 강북구역, 도원, 신계, 특별, 또 청년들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들을 많이 많이 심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여러분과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몇 시까지 해야 되죠? 제가 너무 이 목소리를 조근조근하게 하기 때문에 시간 좀 잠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 뵈서 반갑고요. 덕분에 힘을 내어서 잘 은혜 가운데 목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기도와 사랑과 물질로 돕는 여러분들의 그 수고와 노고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만만배로 갚아주시는 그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다 받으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에 여러분은 큰 기쁨에 그런 그 시간들로 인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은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요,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모시는 고난과 고통을 받으셔야만 했다는 사실을 그는 가슴에 가져야만 했습니다. 아주 나쁜 사람이었고 못된 사람이었고 못난 사람이었고 죄인 중에 괴수라고까지 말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총인 것을 그가 알고 그의 생을 이 씨를 심는 복음을 위해서 온갖 모진 핍박을 고난과 고통을 감내하면서도 복음의 씨앗을 심는 일에 온 생을 다 바쳤던 것처럼 여기 함께 헌신 예배를 드리는 바울남선교회와 온 성광교회 성도들, 권속들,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아바 아버지 도와주셔서 저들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께 강권적으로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헌신의 사람들, 사명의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다 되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심는 씨, 이 씨를 아버지 내가 먹어버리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잘 땀 흘리고 노력하고 애써 심어 그 열매를 보게 하시고 아버지 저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지역마다 고을고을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